42편입니다. 41편에서 죽음을 기다리던 환자가 해독을 선택한 용기를 확인했습니다. 오늘은 그 환자가 겪은 놀라운 회복 과정을 상세히 공개합니다. 환자는 효소 식이요법을 시작했습니다. 그는 하룻밤에 수없이 화장실을 들락거렸습니다. 콜타르처럼 끈적끈적한 물질이나 배추잎 같은 오물들이 쉴 새도 없이 쏟아져 나왔습니다. 하지만 몸에 무리가 가거나 전혀 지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독소를 쏟아낼수록 몸이 가벼워지고 힘이 더 생긴다고 느꼈습니다. 그 후 환자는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. 담당 의사는 검사 결과를 보고 말문이 막혔습니다. 의사는 이 회복을 기적이라고 표현했습니다. 하지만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. 우리 몸의 천연 치유력이 치료 불가능한 병도 고쳐준 것일 뿐입니다. 해독은 몸속의 독소를 청소하여 신성주치의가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것뿐입니다. 다음 영상 43편에서는 저승사자를 돌려보낸 또 다른 사례, 말기 간경화 환자의 복수가 해독으로 사라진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.